이제 제일 처음에 이 상태에서 이 스킬만 이제 이 뭐냐 이거 스킬 이름이 무산소 운동 이쪽에 맞추시고요. 무산소 운동 세 번째 스킬 있죠, 요거 이걸 맞추시고 얘를 켜세요. 얘를 켜고 다시 다른 스킬로 바꾸세요. 그냥 이제 이거 반복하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무산소 바꾸고 또 켜고 스킬 돌죠. 그리고 다시 아무 스킬로 바꾸고 이제 이거 반복하시면 공격력이 계속 늘어나요. 지금 25.9, 27.9 이렇게 계속 늘어납니다. 29.9. 그래서 그냥 게임 하면 됩니다. 아니요, 요거는 세 번째 거요. 이 무산소는 무조건 세 번째 거 해야 됩니다. 오씨, 잠깐, <laughs> 잠깐만. 여기 어디죠? 저기요? <laughs> 캐릭, 잠깐. <laughs> 여기 어딘데?